아니, 하람이 뭐예요? 풍선? 아이고, 풍선 만들었네요. 어디? 하엘이도. 하엘이 보여? 하엘이 보여? 응. <laughs> 어디? 어짜, 어짜. 아이고. 자, 풍선 놀이 하세요. 밥 먹고 지금 마당에 나와서 또 놀아요, 우리 두 애기들은. 하엘이 오빠는, 하엘이 형은 뭐해? 학교 공부하고 있지? 하람이도 오늘부터 교회 공부했죠? 오고고고. 아이고, 잘 노네, 또. 응? 하람이도 좋아하고.
여기 모래 들어와서 이렇게 됐어.
모래, 네, 하람이 좋아요? 하엘이? 하엘이 좋아요? 또, 또, 어짜. 아이고, 잘하네. 이쪽에서. 이쪽으로 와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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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서 해. 그러면 더 멋있더라. 자, 또 멋있게 해봐. 어차차. 또, 또, 더 멋있게. 어차, 어차, 아차. 또 하엘이는 어디? 하엘이 어디 있어? 아이고, 하엘이 여기 있어요. 자, 또. 어차차차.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다칠 뻔했다. 조심해. 저쪽으로 가. 저기서부터 와. 문에서부터. 우리 집 문에서부터 막 올리면서 와. 자, 여기 보고, 할머니 보고. 자, 응? 에? 또, 아, 에? 에이, 에이. 우리 애들 풍선은 비닐 풍선이에요. 얘는 또, 얘도. 또, 자. 으짜짜, 으짜. 아이고, 잘하네. 캐치 잘하네. 자, 하엘이는 요렇게 하고. 어디 하엘이 손 꺼내 나와. 그렇지. 하엘이도. 오빠 재밌어? 나 이거. 자, 오빠, 나도, 나도, 나도. 자, 에이. 슈! <laughs> 슈! 또 저쪽으로 가서 다치니까 또 저 뒤로 가서. 자, 하엘이한테도 줘. 하엘이가 그러면은 슛 할게. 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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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어이, 에이, 에이. 하엘이 쪽으로 줘야지. 에? 에? 짜짜짜. 짜짜짜짜. 하엘이가 있어. 저만큼 가서. 다치니까 그만큼 가서. 옳지. 다시 와. 다시 와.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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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넘어질 뻔했네. 자, 또, 오자. 오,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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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아, 얘리, 왜 그래?
아유, 웃긴다. 아유, 웃기다. 또 뒤로 가야겠다. 또 뒤로 가야겠다. 차 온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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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어, 오자, 어, 바람. <laughs> 바람이 부네, 바람이. 거기 있네. 응, 응, 응. 또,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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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아, 자, 어이구. <laughs> 아, 입 좀 봐, 입 좀 봐. <laughs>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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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차, 차.
숟가락 먹었어?
그래서 숟가락 아니, 할머니?
응.
그랬나 보다. 응. 아, 유채나물 먹었어, 아까. 아, 차, 차, 차. 어디 봐.
에?
에차.
<laughs> 아, 차차차차. 아차.
에?
네. 아이, 바이.
화장실 물었어.
바이 하자, 이제. 바이 하고 또 놀자. 네.
잡았어.
우리 애기도 바이. 바이, 손. <laughs> 아, 손으로.
최고. 최고.
최고. 이게 최고야. 최고. 아이고, 최고. 최고. 잘했어요. 우리 애기들 잘했어요. 바이, 일단은 바이. 어디 봐. 보고. 이쪽 보고. 안녕, 바이. 그래.
빠.
어이, 어이, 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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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야. 아이고. 아직은 비볼 때.